어, 이 메시아 신인의 섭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아, 음. 어, 오늘 온 사람들 레벨 오무 올라가라. 어, 레벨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세계 최고 명당에 왔으니까 몸도 좋아지겠죠? 네. 몸도 이제 좀 이따 다 고쳐줄 거예요. 어, 그러면 뭐가 남았노? 어, 또 여기 인터뷰를 잠깐 짤막하게 해야지. 어, 세계 최고 명당에 온 여러분들은 정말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누가 특별히 지목을 해서 온 거 아니죠?
네.
본인들이 수천 년을 살면서 수십만 년, 수십억 년을 살면서 한 행동이 하늘궁에 맞아떨어져서 온 거야. 그래, 그래. 어? 나쁜 사람은 하늘궁에 누가 소개를 해도 안 와버려. 왜? 자기하고 이 사이클이 안 맞거든. 또 왔다가 안 되는 사람이 있죠?
네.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 이 세상에는 이 파스칼, 파스칼이 쓴 책이 빵세라고 있잖아.
네.
그 빵세에서 파스칼은 뭐라고 그래? 천사 같은 사람이 악마 같은 걸 가지고 있다는 거야. <laughs> 그래, 그래. 꼭 극단적인 걸 가지고 있는 거야. 천재가 꼭 바보 같은 걸 가지고 있대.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우리가 이 백궁 가는 사람은 누가 보면 바보 같아 보여. 왜 교회도 많고 절도 많은데 그거 안 가고 왜 하늘궁에 가냐 이럴 수 있지?
네.
그렇잖아. 천재는 바보 같은 데가 있어요. 그렇잖아. 뭐 천재가 뺀질뺀질한 데만 간다고 이 천재가 아니야. 엉뚱한 거지를 하나 도와줬다. 그 천재, 그 어떤 부자가 어떤 거지를 하나 도와줬다. 그러면 이게 그게 나쁜 일일까? 좋은 일이지?
네.
그 사람이 바보가 아니야. 좋은 일이 또 오겠지?
예.
그렇기 때문에 꼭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여러분이 스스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야.
네.
그래서, 그래서 어, 또 메시아의 말을 전하는 사람들은 뭐하는 이름이 뭐예요? 신인의 말을 전하는, 신인 메시아의 말을 전하는 여러분들은 메신저야. 메시아와 메신저는 다르죠?
네.
메신저는 메시아의 말을 전하는 사람들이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는 광인이라는 소리를 또 듣게 돼. 그거는 파스칼이 한 말이야. <laughs> 그래 안 그래?
네.
어, 천재는 바보 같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어? 아주 깨끗한 사람은 뭘 듣는다고? 천사 같은 사람은 악마 같은 사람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지?
네.
꼭 그렇게 극단적인 거야. 아무리 착한 사람도 그 안에 악마가 있어.
잘못 긁어 건드려봐. 착한 남편 한번 건드려봐. <laughs> 악마로 바뀌어. 아, 그래 안 그래?
네.
꼭 파스칼은 그 사람 빵세라는 그 소설에서 모든 인간들이 이렇게 극단적인 게 그 안에 들어있어. 근데 그게 금고와 같아가지고 내가 그 남편이라는 금고에서 금을 캐낼 수도 있고 주먹이 나오게 할 수도 있어. 아, 그래 안 그래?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파스칼은 지가 사람이라는 저 사람한테서 온갖 걸 끄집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지가 그 사람한테 막 욕이나 해봐. 거기서 주먹이 나올 수도 있지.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이런 아무리 착한 사람에 대해서 무시하면 안 되고 아무리 가난한 사람에서 무시하면 주먹이 나올 수가 있고 그게 프랑스의 왕을 무너뜨리는 거야. 그 밑에 농민들이 프랑스 왕을 당도대 목을 날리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인간들이 천사 같은 농민들이 갑자기 악마로 바뀌어가지고 그냥 왕을 목을 친단 말이야. 그러니까 파스칼이 하는 말이 빵세라는 게 굉장히 그게 에, 효과적인 말이 많이 들어있지?
네.
음, 그와 같이 인생은 우리가 하늘궁에 이렇게 와 있지만은 누가 보면 바보 같은 거야. 그렇게 볼 수도 있어. 그러죠?
네.
이렇게 인간은 극단적으로 상대적인 걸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좋은 걸 써야 남편한테 사랑받고 욕 안 먹고 아내한테도 욕 안 먹고 할 수 있는 거야. 그지?
네.
뭐 괜히 사람이라는 건 하나의 금고야. 금고에 내가 뭘 잘못해버리면 금고에서 독사가 나올 수도 있어. 그래 안 그래?
네.
그 금고 안에는 독사도 들어있고 돈도 들어있어. 돈만 나오게 해야지 남편 괜히 긁어가지고 주먹이 나오게 하거나 남편 술을 먹게 하면 그 독사가 만들어져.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도 거기서 독사가 금고에서 나오냐. 거기서 선물이 나오게 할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이걸 전부 금고 탓을 하면 되나?
안 됩니다.
남 탓을 하면 안 되는 거야.
네.
남은 모든 사람은 내를 도와줄 수 있는 금고도 되고 나를 죽일 수 있는 금고도 되는 거야. 그 금고 비밀번호에서 탁 열면은 어, 거기서 금을 꺼내야지 왜 독사를 꺼내? 그잖아.
네.
예.
그러니까 빵세는 모든 사람은 독사와 천사를 몸속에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럼 우리는 천사를 뽑아서 자 이 말이야.
네.
그게 빵세의 주장이야.
네.
어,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네.
그래서 이 빵세가 쓴, 아, 저, 저 파스칼이 쓴 빵세라는 이 책은 굉장히 사람들이 앞에 다섯 페이지만 읽으면 그만둬버려.
음.
너무 착하게 살자 소리뿐이니까 <laughs> 끝까지 읽는 사람이 없어. 책도 되게 두꺼워. 음, 재미도 없어요. 맨 그런 이야기야. 그냥 그런 이야기만 쓰여 있어. <laughs> 알겠죠?
네.
어, 선하면서 사람은 악을 가지고 있고 악하면서 또 선을 가지고 있으니까 선을 뽑아내면 돼. 뽑아내면. 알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 코페르니쿠스의 에, 코페르니, 코페르니쿠스가 누구요? 지동설을 주장한 사람이죠?
네.
코페르니쿠스가 죽고 나서 백 년 있다가 누가 나타나?
갈릴레이.
응?
갈릴레이. 갈릴레이.
갈, 누가 나? 갈릴레이가 나타나.
네.
갈릴레이가 코페르니쿠스가 죽고 나서 백 년 만에 갈릴레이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코페르니쿠스의 천동설, 지동설 그거 맞다. 또 이렇게 주장. 그러니까 코페르니쿠스는 뭘 했어요? 응? 코페르니쿠스는 뭐를 했을까? 지동설을 주장했잖아.
네.
그런데 갈릴레이는 백 년 후에 나타나가지고 백 년 전에 코페르니쿠스가 이야기한 그걸 증명하는 거야. 코페르니쿠스는 주장하고 갈릴레이는 그걸 증명하는 거야. 사람들한테. 왜? 백 년이 지났으니까 과학이 발달됐잖아.
네.
그 과학을 가지고 증명을 해주는 거야.
둘 다.
무슨지 알죠?
네네네.
그런데 코페르니쿠스의 에, 코페르니쿠스의 에, 그 <clears throat> 코페르니쿠스 그 이름이 참 이름도 거지 같아. 코페르니쿠스. 코페르니쿠스의 그 정한론이 실제는 그 사람이 지구가 돌지 태양이 도는 게 아니다, 이 하늘이 도는 게 아니다, 이 말은 맞는 거지.
네.
네네.
근데 그걸 누가 증명해 주는 사람이 그 당시에 없었어.
음.
로마 교황이 천동설을 주장하고 있는데 그 말을 하는 바람에 그냥 당한 거야.
음. 네네네.
아무도 증명을 안 돼. 백 년 후에 그 사람 죽고 나서 갈릴레이가 나타나가지고 그 사람의 누명을 벗겨줘.
음.
그러니까 로마 교황청에서 뒤늦게 알게 돼요. 야, 이게 우리가 잘못 알았구나. 이래가지고 가가지고 무덤에다가 비석을 세워주잖아.
네네.
가톨릭에서 우리가 잘못했어. 정말 지구가 도는 게 맞어. 근데 우리는 왜 그때 천동설을 주장했는지 모르겠어. 미안하요. 이래가 로마 교황 이름으로 사과 비석이 세워졌어. 그 누가 증명해줬어? 갈릴레이.
갈릴레이.
갈릴레이가 증명해주는 말에 된 거야. 그런데 코페르니쿠스의 정한론은 모든 것이 옳다고 주장하면 그건 미친놈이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백궁 이야기하고 천국 이야기하고 내가 여기서 축복 주고 대천사 주고 천사 주고 하니까 그, 그 사람들이 증명해주나?
안 합니다.
안 해줘요. 그런데 갈릴레이, 아니 갈릴레이가 코페르니쿠스처럼 돼 있는 거야, 내가.
네, 맞습니다.
어, 그래 안 그래?
네.
어, 백궁이 저기 있다, 천국이 있다. 내가 여기서 저 천사 준 사람하고 대천사 준 사람이 달라.
네.
내가 축복 주면 여러분 사람을 살려.
네.
이런 걸 증명해 줄 만한 인물이 갈릴레이 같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네.
어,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지?
네.
어, 코페르니쿠스는 갈릴레이가 백 년 후에 나타나가지고 그 사람 말이 맞다 이래가지고 그게 바른 말이 돼버린 거고, 그러기 전까지는 천주교 말이 맞는 걸로 돼 있었어.
음. 네.
그래 안 그래?
네.
네.
근데 나는 백 년 후에 누가 나타나서 내 증언해 주나?
안
안 되는 거잖아. 내가 영적으로 보여주고 이걸 우리가 증명해야 돼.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신저야.
맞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신인이 왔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증명해 주는 길밖에 없잖아.
네.
그렇다고 내가 갈릴레이 같은 사람 나오길 기다리고 있나?
아니요.
그렇잖아.
네.
그지?
네.
그러니까 파스칼의 말대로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악한 것이 나오지 않고 선한 것이 나오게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야, 메신저들이.
맞습니다.
알았지?
네.
어, 그렇다고 예수 때처럼 여러분 목이 댕강댕강 달아나는 게 아니야.
네.
예수 때는 제자들이 전부 전하고 죽었어.
네.
목이 잘려가지고 전부 죽였어.
음.
그랬잖아.
네.
근데 여러분은 지금 그렇게 목이 안 잘리는데도 난 놓고 기역자 보고 세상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나?
안 됩니다.
네.
알았죠?
네.
강력하게 나아가야 하늘궁에 이런 사탄들이나 뭐 안티들 이런 게 없어지는 거예요.
네.
알았죠?
네.
내 말 이해가죠?
네.
메시아를, 메시아가 오는 데는 메신저가 있어야 되나 안 있어야 되나?
있어야 됩니다.
그는 나는 예수 때보다 메신저가 많아 안 많아?
많습니다.
엄청 많지.
네.
지금 뭐 한 백만 명은 내 메신저가 있어.
네.
내 대통령 뭐, 뭐 어디 뭐 나가보면 알잖아.
네.
그러나 나는 지금 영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네.
정치 이야기가 아니란 말이야.
네.
영적인 내 메신저가 지금 한 숫자가 되게 많아.
맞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하늘궁을 여러분들이 파스칼 말한 대로 정말로 코페르니쿠스의 정한론, 코페르니쿠스의 정한론은 수학에도 적용돼.
네.
수학에서 뭐가 코페르니쿠스의 정한론이 적용되노? 이런 집체를, 집체만한 자동차를 요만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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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카메라만한 요만한 잡기가 들어올려.
음.
맞아, 맞아.
네.
자동차 빵꾸 나면 밑에 잡기 요만한 거 가져와서 탁 대고 펌프 자르면 올라, 차가 올라가.
네.
그럼 이게 무슨 힘이 있노?
음.
그걸 잡기를 만든 사람이 코페르니쿠스야.
음.
하고 참 신기하게. 그리고 우리 전자계산기 이거 코페르니쿠스가 만들었어.
음.
그 사람이 이거 만든 거야.
네.
머리가 천재야. 코페르니쿠스가.
음.
그리고 요만한 기계를 만들어가지고 집체를 들어올려.
음.
밑에만 받치면 들려. 뭐든지 아무리 무거운 거든지. 갖다가 받치고 제끼면은 이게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올라갑니다.
다 차, 자동차가 들려요, 기아에.
네.
이 잡기에.
네.
그렇잖아?
네.
근데 그걸 사람이 들려면 몇십 명이 와야 돼?
네.
그것도 오래 못 들고 있는데 이놈의 잡기는 몇 시간이고 들고 있네. 아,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그 사람이 전자계산기 만들고 잡기 만들고, 전자계산기는 자기 아버지를 위해서 만들어준 거야.
음.
아버지가 치매가 있어서 숫자 계산을 못하니까 그 당시에 수동 전자계산기를 만들었어.
네. 아.
돌리면 계산이 되는 거야.
음.
숫자 넣어가지고 돌리면 계산이 곱해져가 다 나와. <laughs> 더해지고 곱해지고 나눠지고. 그걸 코페르니쿠스가 그때 만들었어.
네.
지금부터 몇백 년 전에. <laughs> 대단하잖아.
네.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코페르니쿠스의 에, 저 수학 원리가 나오잖아.
네.
코페르니쿠스가 수학에 많은 원리를 만들어냈어. 알았죠?
네.
어, 그러니까 어, 코페르니쿠스의 에, 그 정한론은 굉장히 유명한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 힘을 안, 얼마 안 들이고도 차를 들 수가 있어. 그건 누가 만들었어? 코페르니쿠스가 만든 거야. <laughs> 그지?
네.
계산 복잡한 거 그냥 기계로 돌리기만 하면 계산이 돼서 나와. 꼭 곱하기 나누기 이거만 하면 나와요, 답이. 그거 지금 아버지가 계산을 못하니까 그걸 코페르니쿠스가 만들어줬어. 기가 막히잖아.
네.
그 기계를 지금 이렇게 여러분이 쳐다보면 이해가 안 가. 뭐 동그란 기계인데 그 숫자들이 바뀌어 있어요.
네.
그 자기가 원하는 숫자를 넣으면 이거 돌리면 답이 딱 나와. <laughs> 그래 그게 컴퓨터의 시작이었어.
네.
어. 그러니까 그 몇백 년 전 사람이, 그런 사람이 코페르니쿠스고 파스칼이고 이런 사람들이 머리가 좋죠?
네.
음. 음. 알겠죠?
네.
어. 음. 저, 저, 파스칼의 원리가, 내가 좀 이야기할 때 잘못해요. 파스칼의 원리가 잡기를 만든 사람은 파스칼이에요. 파스칼이 잡기를 만들고 전자계산기 컴퓨터의 시초를 만들었어.
아, 네.
내가 코페르니쿠스는 이제 그 예를 드는 거야.
네네네.
코페르니쿠스의 예, 정한론은 코페르니쿠스가 하나 말한 것은 맞다.
음.
알았지?
네.
어, 이 말이고 그것을 증명하는 그 파스칼이 쓴 그 빵새가 그런 것을 논하고 있는 거야.
네네.
어, 내가 이야기하다 보니까 파스칼을 갖다가 코페르니쿠스라고 하면 안 돼.
네네. 네네네.
에?
네.
파스칼이 그런 거를 증언하고 있는 거야.
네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파스칼이 머리가 천재야.
음.
천재.
네.
그래서 메시아는 광인의 소리를 듣게 돼 있고 미쳤다 소리를 듣게 돼 있고.
네. 네.
내가 지금 그런 소리를 듣잖아.
네네.
알았죠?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인을 만난 것을 가장 큰 행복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네.
알았죠?
그러면 메신저들만 옛날 오면 되겠나?
아니요.
메신저들이 새끼를 낳아야 창세기 일 장 일 절. 알았죠?
네.
음? 창세기 일 장 십육 절. 다 천지를 만들어놓은 이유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해놓은 거야. 알았지?
네.
어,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존재하는 이유가 그거야. 알았지?
네.
자식 낳아라 이거야. 번성하래요. 이걸 안 하니까 사회가 혼란해져요. 초등학교 지금 문 닫았고 뭐 이렇게 돼가잖아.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걸 예사로 듣지 말고, 알겠죠?
네.
여러분들이 회원을 늘려서 백군 가는 사람 천만 명을 채워야 돼.
네.
그렇죠? 우리가 메신저의 사명을 다해야 됩니다.
네.
알았죠? 네. 반갑습니다. 내가 오늘 이야기는 파스칼 이야기로 끝내야 되겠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궁금한 거 있나?
신님 오늘 경칩인데 혹시 오늘 경칩 얘기한다.
어. 오늘이 경칩이에요.
네.
경칩은 뭐 하는 날이야? 음. 오늘 경칩이구나. 아, 세 시간 잘 간다. 이제 봄이 다 왔네.
네.
경칩이라는 거는 말이야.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
네.
이 벌러지들이 나온다는 소리야. 개구리. 개구리. 경칩. 그럼 개구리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경칩에. 음. 그러니까 에, 봄이 다 온 거지.
네.
에, 그러니까 뱀과 개구리는 땅속에 숨어 있어도 봄을 알아. 뭐 꽃이 핀 거 이런 거 안 봐도 돼. 온도계 없어도 돼.
네.
봄을 알고 때가 되면 나와.
네.
알겠지?
네.
누가 가서 신호 시계 가지고 야 시간 돼서 나와 이렇게 해준 사람 있나?
없습니다.
그런데 봄이 되면 싹이 나서 올라오는 거는 그거는 기온 때문에 그렇다 치는데 뱀과 개구리는 어떻게 봄을 알까? 기가 막히게 알지? 어, 개들이 막 지금 가보면 막 폴짝폴짝 뛰어다녀. 어제 요 하늘 본관 호수에 가니까 개구리가 바글바글. 그 물, 저 우리 금붕어도 나와 돌아다니더라고. 금붕, 내가 밤에 올라가 봤더니 금붕어도 나와 있고 개구리가 수십 마리가 있어. 그래서 오늘 경칩이구나. <laughs> 그죠?
네.
개구리가 먼저 나온 거야. 어, 알겠지?
네.
그래서 경칩은 이 자연에, 이 자연이 돌아가는 것이 한치도 오차 없이 돌아가는데 우리의 이 세대는 이런 걸 못 볼 수가 있어.
이 계절이 엉망진창이 될 때 우리의 이세들은 살아갈 수가 있어. 아주 아주 살아가는 게 고단하고 힘들 거야. 어, 여러분들 세대까지는 이 기온이 지금 정상으로 돌아가는데 점점 기온이 이상하게 변해가는 거야. 알았죠?
네.
더운 지방은 더 더워지고 추운 지방은 더 추워지고 기온이 막 뒤죽박죽 돼가지고 아이고 못 살겠다 이런 사람이 많이 나오고 질병이 많이 나오는 시대가 지금 준비되어 있어. 알았지?
네.
그게 심판시대야. 그 여러분의 손자는 지옥에서 살게 돼. 생지옥에. 그냥 갑자기 막 소나기가 와가지고 운전하고 가다가 그냥 물에 떠내려가고 막 이런 시대가 준비되어 있어. 어. 그래서 지금 몽고의 천육백 개의 호수가 전부 사막으로 바뀌었어. 십 년 전만 해도 호수가 천육백 개야. 근데 지금 전부 모래밭이 됐어. 그 모래가 어디서 날라왔노? 저 모래 사막에서 날라와가지고 덮어버리니까 모든 호수가 호수 가운데 가서 옛날 호수를 지도로 가지고 찾고 앉아있어. 찾아보니까 거기가 옛날에 호수 가운데야. 거기가 사막이야. 모래가 날라와가지고 호수를 덮어버리니까. 지금 이렇게 몽고에서 십 년간 없어지는 호수가 천육백 개야. 그럼 이게 여러분은 몽고가 사막이 됐는데 우리는 말짱하겠나?
아닙니다.
계속 황사가 날라와. 이 모래바람이 몽고에는 직접 모래로 날라와 그냥. 그래 덮어버린 거야. 왜? 나무를 많이 베니까 중국에서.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옆에 있는 나라가 그냥 사막이 되고. 그게 이제 황사가 우리한테로 날라와. 알았죠?
네.
황사가 왜 나쁘냐? 황사 이 돌가루는 말이야. 돌가루는 말이지. 유리하고, 유리가루하고 비슷해. 폐에 들어가면 석면하고 비슷해가지고 폐암이 걸려. 그래서 마스크 하라고 그러고 막 그러는 거야. 이게 돌가루는 자세히 보면은 쫄깃쫄깃한 바늘같이 유리토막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유리가루야. 돌가루, 모래가루 하면 모래가 유리 만든 데 쓰지?
네.
모래 가루 내보면 그게 유리가루야. 그게 폐로 들어가면 그 쫄깃쫄깃한 것들이 현미경으로 보면 칼날 같아요. 그게 허파에 꽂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미세먼지 이런 거 마시지 말아 자꾸 그러잖아.
네.
그 칼날 같은 그게 몸에 들어가. 알았지?
네.
어. 여러분이 길거리에 담배꽁초 버리지? 그럼 담배꽁초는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야. 플라스틱으로. 그럼 담배꽁초 전체가 플라스틱 가루가 돼버려. 그게 하수도로 들어가가지고 물로 들어가서 강에 들어가서 우리가 일 년에 플라스틱을 한 사람이 몇십 그램씩 먹고 있어. 우리가 생수 먹잖아. 그게 플라스틱 가루야. 플라스틱이 전부 녹아가 있어. 고래 배를 가르니까 먹은 거, 그동안 먹은 거 절반이 플라스틱이야.
그 얼마나 우리가 플라스틱이 많노? 근데 우리가 먹는 거는 고래처럼 큰 거 안 먹어. 우리는 미세한 플라스틱을 매일 먹고 있단 말이에요. 알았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쓰레기 버리는 것도 조심해. 재생할 때 이제 담배꽁초 길에 탁 버리면 그게 물속에 들어가서 우리한테 수도 물속에 들어가서 뭐가 된다고? 플라스틱 가루야 그게. 그러니까 담배꽁초 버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람들 플라스틱을 많이 먹게 만들어. 그럼 일 년에 담배꽁초가 트럭으로 얼마나 많은지 알아? 그게 계속 길바닥에다 집어던져요. 사람들이. 담배 피는 것도 나쁜 짓인데 뭐 그 길바닥에다 담배꽁초 탭! 탭! 이렇게 버려. 그럼 그게 길바닥에서 물 비 올 때 개천 내려가지? 강으로 내려가지? 그게 전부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야. 뒤에 꽁초, 뒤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힐타. 그게 플라스틱이야. 쿠션이 있게 만든 거예요. 쿠션이 좀 있게. 담배가 원형을 유지해야 되니까 그놈이 쿠션이 있는 플라스틱이야. 연하게 만드는 플라스틱을 실체로 만들어 놓은 거야. 그게 가루가 나버려 그냥. 알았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담배 피는 것도 이 세상에 사람들한테 플라스틱 먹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응? 플라스틱 저 생수통에 있는 조그마한 물병 있지?
네.
그 안에 플라스틱이, 플라스틱, 그 미세한 플라스틱이 몇 그램씩 들어있어. 사십 밀리미터인가 들어있다는 거야. 그만큼씩 가루가 들어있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수를 마시지만 플라스틱 가루를 먹고 있는 거야. 알겠죠?
네.
우리가 이걸 알게 모르게 하고 있는 걸 파스칼은 다 알고 있어. 알았죠?
네.
그 옛날에 그런 걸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야. 지금도 그런 환경론자들이 있지?
네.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 죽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매일 백궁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알았지?
네.
알았지? 그래서
네.
그래. 두 남매를 키우던 엄마가 갑자기 하나는 막내는 일곱 살이고 하나는 열 살인데 엄마가 갑자기 구속돼 버렸어. 사기죄로. 한번 생각해봐. 그럼 두 딸내미가 일곱 살짜리 딸이 오빠한테 엄마가 왜 이렇게 며칠씩 집에 안 와? 어디 간 거야? 오빠 나도 몰라. 이러고 앉아있어 둘이서. 그럼 누가 와서 도와주나?
아닙니다.
그 다음부터 몇 년간 저거 말을 못 봐. 뭐 생각해봐. 그 몇 년간 엄마가 없으니까 그 일곱 살짜리 애가 맨날 저거 오빠 보고 왜 엄마 안 오냐고, 엄마 어디 가냐고. 아무도 어디 간지 몰라.
이런 가정이 지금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어. 가장이 구속되고 막 엄마가 구속되고 졸지에 엄마가 뭐 어디 바람나서 가버리고, 그리고 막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한테 엄마 어디 갔냐 안 오냐 하니까 어 누구 엄마 뭐 어디 뭐 일하러 갔다고. 그 몇 년 동안 왜 엄마가 안 와? 계속 꼬마들이 저 아버지한테 따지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가 그 뭐라고 이야기하겠어? 거짓말 할 수밖에. 이렇게 결손 가정도 많은데 애 안 낳아서 문제고 헤어져서 문제고 이런 집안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이런 사회를 계속 지속하면 이 사회는 큰일 나요.
네.
음, 점점 내가 나타나서 영적으로 이걸 좀 바꿔줘야 돼.
네.
알았죠? 자, 여러분들은 오늘 내 이 생일 파티에 온 거를 축하합니다. 레벨 오무 올라라.
두 분은 참석 못하신 분 오 분 올려주세요.
어, 오늘 인춘이 오늘 떡 올리고 케이크 올린 사람 레벨 오무 올라가라. 또 꽃이고 오늘 여러 가지 가지고 온 사람들 레벨 오무 올라가라. 또 오늘 새로운 사람을 데려온 사람은 레벨 오무 올라가라. 근데 전부 아는 사람 같은데 한 사람씩 데려와야 돼.
네.
여러분들이 메신저야.
네.
우체부가 그냥 오는 거 봤어? 그래 안 그래?
네.
우체부도 메신저잖아.
네.
뭘 가지고 왔어? 뭘 들고 오잖아.
네.
근데 왜 맨몸으로 오냐 이 말이야. 사람을 하나씩 데려와야 돼. 알았지?
네.
그래요.
네.